2025년 8월 8일은 어떤 날입니까?
사망한 고인의 일주기가 된 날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
그날을 앞두고 언론에 보도된 좀 전에 신장식 의원님이 얘기했던 이 카톡을 언제 처음 보셨습니까?
저는 그때 처음 봤습니다마는 이미 공무원연금관리공단 그리고 또 인사혁신처에는 그 사망 경위서와 함께 다 제출됐던 것으로 나중에 사후에 보고를 받았습니다.
그날 처음 봤기 때문에 작년 우리가 1년 전 그 안타까운 사망 사건이 있은 후에 여기 계시는 많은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그렇게 질의를 했을 때 당당하게 이게 김건희 씨 명품백과는 아무 관련이 없는 그런 죽음이었다고 얘기를 한 겁니까?
아니, 그렇게까지 말씀드린 건 아닌 것 같고 저희가 고인
이번 유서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?
지금도 고인의 죽음에 대해서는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여기에 저는 이 유서를 읽으면서 정말 가슴이 먹먹하고 미어져서 제대로 읽기가 정말 어려운데, 가방건 외의 사건들은 최선의 결과가 나왔다고 자부한다. 이 소중한 제도, 5개 반부패 법률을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정략적으로 이용되는 것은 아닌지 고민해달라. 그리고 이 국장님은 무엇을 잘못했기 때문에 이 잘못을 목숨으로 치르려고 한다. 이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. 유철환 국민권익위원장님은 이분의 수장으로서 이분은 무슨 잘못을 저지른 겁니까? 왜 이분은 자신의 목숨을 희생해서 그 잘못을 대신하려고 한다고 하는데 어떤 잘못을 치렀다고 생각하십니까?
그 당시에 그분이 어떤 잘못을 하셨다고 그 기재를 하신 건지는 사실 제가 잘 모르는 내용입니다.
저희들이 그때 분명하게 이거는 김건희 씨 명품백 사건에 의한 사실상의 타살이다. 이것을 무마시키려고 했던 권익위와 대통령실에 의한 타살이다 라고 얘기했을 때 아니라고 이 자리에서 얘기했던 거 아니겠습니까?
예,
그 당시에 이 사건 외에 다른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갑자기 이재명 당시 대표의 헬기 사건 이런 것들을 운운했던 게 그 자리에 있던 유철환 위원장, 박종민 그리고 심지어 부산 교육감을 나갔던 정승민 씨였습니다.
우리 위원장님 말씀대로 100번 그때 몰랐다고 합시다. 이제 알게 됐죠. 이분이 왜 이렇게 안타깝고 힘든 선택을 했는지. 그러면 이거에 대한 유철환 위원장님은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됩니까? 지금 그 자리에 앉아서 계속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이 맞습니까? 아니면 100배 사죄하고 1000배 사죄하고 수사를 받고 이러는 것이 맞습니까? 대체 왜 그 자리에 앉아 계신 겁니까? 수사를 덜 받으려고요? 아니 그럼 대체 왜 그 자리에 앉아 계신지 한번 말씀 좀 해보세요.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제가 오늘 만난 많은 언론인들 그리고 수많은 국민들이 묻고 있는 겁니다. 그때는 몰랐다고 칩시다 그래. 그럼 이제 알았잖아요. 이분이 왜 이렇게 됐는지. 그럼 왜 그 자리에 앉아 계신 겁니까?
지금도 그 당시 결정은 다 아시다시피 저희가 합의제 행정기관으로서
아니 그래 그 당시 말고요. 지금은 왜 그 자리에 앉아 계신 거냐고요. 이제 알았잖아요.
아니 지금도
지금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?
그 당시 결정이
이분이 안타까운 희생이 그 명품백 사건 때문이 아니에요?
아니 지금도 청탁금지법상의 배우자 처벌 규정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조결 처리가 됐고 그 뒤에도 계속해서 수사를 받았는데도 이제 무혐의 또는 수사심의위원회에서 무혐의 그리고 항고도 기각돼 있기 때문에 그 자체 결정의 자체는 지금 하자는 없는 것으로 지금 저희도 그렇게 저는 지금도 그렇게 생각을
한번 모든 국민 여러분들이 보셨을 겁니다. 이 슬프고 안타까운 죽음을 대하는 유철환 국민권익위원장의 태도, 그리고 이건 영원히 기록으로 남아서 다시는 이런 수장이 조직을 대표하는 일은 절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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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
빨리 사퇴하십시오.
예.